봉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자TV의 봉자입니다. 어머, 너 오늘 10년은 젊어 보인다 야. 헉, 어머, 정말이세요? 저는 많이 봐야 40대 후반인 줄 알았거든요. 이런 말들 엄청 좋아하시죠? 앞으로 이런 말 자주 듣게 해드릴게요. 오늘은 어떻게 해야 젊어 보일 수 있는지 신박한 스타일링을 보여드리고요. 제 나이보다 10년이 어려 보이는 동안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10년 젊어 보이는 코디법 첫 번째, 바지는 꼭 유행하는 스타일로 입어주세요. 오늘 예쁜 트위드 반팔 자켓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하의는 톤을 맞춰서 베이지 톤으로 와이드 슬랙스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입으니까 요즘 스타일로 세련되고 예뻐 보이죠? 같은 베이지 톤인데 이런 슬랙스를 입으면 어떻게 될까요? 6, 7년 전쯤에는 남녀노소 전 국민이 다 이렇게 바지를 입었어요. 이렇게 복숭아뼈가 꼭 보일 정도로 바지 기장이 짧으면서 아래로 갈수록 통이 좁아지면서 꼭 이렇게 다 발목을 내놨었거든요. 심지어 한겨울에도 다 이러고 다녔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신상으로 어디에서 이런 바지 나오는 거 보신 적 없으시죠? 이렇게 트렌드에 안 맞는 바지를 입으면 정말 10년 나이 들어 보이는 거거든요. 반대로 이렇게 입어주면 어때요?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 슬랙스로 에이세컨즈에서 2만원대에 세일로 샀거든요. 이 2만원 주고 산 바지 하나 덕분에 이 고급진 트위드 자켓이 확 살잖아요. 아까 그 구부 바지 입었을 때보다는 10년은 어려 보이는 거예요. 저는 패션 모든 아이템 중에 가장 트렌드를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게 저는 이 슬랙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슬랙스 하나만 바꿔줘도 예스러운 옷들이 굉장히 트렌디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슬랙스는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도 않잖아요. 딱 유행이 바뀔 때 이런 바지 하나 사놓으면 5년 정도는 저는 거뜬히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바지만 지금 유행하는 스타일로 잘 입어줘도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고요. One more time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오닉스 많이 사셨으니까요. 오닉스 트위드 자켓으로 코디 좀 보여드릴게요. 실크 리본 블라우스에 오닉스 트위드 자켓 입고요. 와이드 블랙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세상 럭셔리하고 예쁘죠? 그런데 이 고급진 트위드 자켓에 바지 하나 잘못 입어주면 10년 훅 나이 들어 보여요. 어머나, 이 일을 어떡하나. 바지 하나 옛날 거로 바꿔 입었더니 이 오닉스의 럭셔리함은 전부 다 날아가 버렸고 10년은 나이 더 들어 보여요. 바지는 정말 유행하는 스타일로 입어주시고요. 진짜 해서는 안 되는 거, 이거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좀 제발 하지 마세요. 블랙 자켓에 이 네이비색 바지, 이건 정말 안 될 일이거든요. 패션 센스도 진짜 떨어져 보일 뿐만 아니라 이게 화면으로는 이게 톤 차이가 많이 안 나 보여서 그렇지 딱 네이비와 블랙이거든요. 이게 왜 안 되냐 여러분들 댓글로 가끔 물어보시는데요. 뭘 그런 걸 물어보세요. 딱 봐도 안 예쁘잖아요. 안 예쁘니까 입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블랙 바지 입으면 되잖아요. 이 네이비를 입는 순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입고 나온 것 같다니까요. 저 블랙 자켓에 굳이 네이비색 바지를 입어야 하나? 그런 생각 말씀은 안 하셔도 다들 생각하실걸요? 여러분 이거는 이해가 안 되시면은 그냥 외우세요. 이유 필요 없어요. 그냥 안 예뻐요. 그러니까 네이비랑 블랙은 절대 만나게 하지 마세요. 20년 나이 들어 보여요. 제 나이가 40대 후반인데요. 초면이신 분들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면 다 30대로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가면 가끔 기분 나쁠 때도 있어요. 어디 모임에 가면 한참이 지나도 아예 말을 안 시켜요. 애인 줄 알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자연스럽게 나이부터 얘기를 해요. 그러면 깜짝 놀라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동안으로 보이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보시다시피 제가 얼굴이랑 목이랑 손에 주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모발과 손발톱이 굉장히 건강해요. 특히 아직도 새치 염색을 한 번도 안 해본 게 제일 큰 자랑거리입니다. 노안의 90%는 무조건 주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하면 저처럼 주름 하나 없는 탱탱한 피부에 동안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딩동댕! 콜라겐을 매일 먹어주는 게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왜 피부과에 가서 상담받으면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식습관부터 바꾸라고 하시잖아요. 그만큼 먹는 게 피부에 영향을 많이 준다는 얘긴데 미용에 관심 많은 언니들이나 동생들은 벌써 콜라겐들 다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제 몸에 콜라겐을 채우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가끔 우족도 사서 끓여 먹고 어제 저녁에도 끓여 먹었잖아요. 족발도 식구대로 다 좋아해서 자주 시켜 먹거든요. 마왕족발 진짜 맛있어요. 그런데 족발로 콜라겐을 채우려면 10인분을 먹어야 된대요. 아, 그거를 어떻게 먹어요. 매일 먹을 수 없는 노릇이니까 저는 이 더마뷰티 콜라겐 비오틴 앰플을 꼬박꼬박 챙겨 먹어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 콜라겐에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는 거? 이게 바로 그냥 콜라겐이 아니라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진짜 콜라겐이거든요. 제가 먹는 건 엄청 꼼꼼하게 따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시중에 파는 콜라겐 중에 진짜 콜라겐은 딱 3.6%밖에 없대요. 여기 보면 피부 보습 개선, 피부 탄력 개선, 눈가 주름 개선이라고 써 있는데요. 인증받지 않고 이렇게 써놓으면 삐뽀삐뽀 잡아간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콜라겐을 먹어야 되는 건데요. 저번 5만 구독자 이벤트 때 제가 애정하는 아이라고 내돈내산 보여드린 거 기억하시죠? 10분 추첨해서 보내드린 그거예요. 잘 받아보셨을까요? 봉블리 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당첨되신 분들은 생생 리얼 후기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얘가 비오틴이 추가되면서 엄청 좋게 업그레이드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비오틴이 뭐냐? 이 머리카락과 손발톱에 그렇게 좋다는 성분이거든요. 비오틴이랑 콜라겐이 좋은 거는 다 아는데 이거 두 개를 같이 먹으면 흡수가 2배가 된다는 건 또 모르시고 계셨죠? 그렇대요 글쎄. 이게 진짜 좋아졌구나 라고 느끼는 게 3달 전쯤에 제가 아이크림 부작용으로 눈이 이렇게 팅팅 부어서 주사 맞고 약 먹고 엄청 고생고생하면서 겨우 가라앉았거든요. 그때 이 눈가의 주름이 말도 못하게 생겼었죠. 얼마나 속상했는데요. 그때 이후로 이거 안 마시면 큰일 난다는 심정으로 눈 뜨자마자 아침에 일어나서 완샷부터 하잖아요. 오늘은 촬영 준비한다고 깜빡했구나. 아유, 지금이라도 마셔야지. 엄청 새콤달콤해요. 여러분들도 그때 걱정 엄청 같이 해주셨는데 단기간에 제 얼굴이 돌아온 거 보고 참 희한하다 생각하셨죠? 진짜 마시고 안 마시고의 차이가 확실하게 난다니까요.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져. 너무 좋아져. 진짜 신기해서 이걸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 종종 선물로 줬는데요. 자기도 콜라겐 많이 먹어봤는데 하나도 효과 못 봤다고 뭐 이런 거를 주냐고 그러더라고요. 먹어보고는 뭐 이런 게 다 있냐고, 효과가 너무 좋다고 조금만 더 주면 안 되냐고 연락 오면 그땐 제가 사 먹으라고 얘기하죠. 알고 보니까 효과를 못 본 콜라겐들이 다 인증 마크가 없는 그렇고 그런 싸구려 가짜 콜라겐이더라고요. 그냥 콜라겐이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다 이러면은 샀는데 그게 다 인증 못 받은 가짜 콜라겐 넣은 거래요. 인증받은 콜라겐은 넣을 수 있는 최대 함량이 정해져 있어서 절대로 10,000mg 그렇게 넣을 수가 없대요. 봉블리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절대 속지 마세요. 절대로요. 이게 진짜 콜라겐을 최대치로 넣은 콜라겐이고요. 시중에 파는 콜라겐 중에 가장 기능성 인증을 많이 받은 콜라겐입니다. 무려 7가지 기능성을 인증받은 콜라겐이어서 그런지 피부가 탱글탱글 촉촉한 게 너무 좋아 진짜. 역시 이래서 인증받은 걸 먹어야 하나 봐요. 액상 타입이라 그런지 확실히 먹자마자 흡수가 잘 되는 느낌 아닌 느낌? 다들 싼 콜라겐 드시지 마시고 이거 하나 완샷 하시면 돼요. 원래는 리뉴얼된 신제품이라 절대 할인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어떻게든 봉블리 여러분들 좋은 거 싸게 사시라고 할인을 엄청 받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진짜 뻥 아니고 대한민국 안에서 이 봉자한테만 이렇게 준대요. 글쎄. 개수에 따라 최소 32%에서 최고 44%까지 일주일간만 대박 할인 들어가니까요. 할인 기간 끝나기 전에 서두르세요. 또 똑똑하신 분들은 얼른 하나 사서 딱 먹어보고는요, 할인기간 끝나기 전에 바로 여러 개 쟁여 놓으시더라고요. 똑똑이들, 똑순이들. 더마뷰티 콜라겐 비오틴 앰플 먹고 점점 어려지는 기적을 우리 같이 느껴보아요. 10년 젊어 보이는 코디법 두 번째, 신발은 구두보다는 운동화로 신어주세요. 여러분 앞에 두 착장에서 제가 운동화만 신었던 거 아세요? 이 고급진 트위드 자켓에 발목까지 오는 이 통 좁은 바지에 구두 절대 안 될 일이거든요. 심지어 이 발에 땀난다고 이런 덧신 신는 거 진짜 안 될 일이거든요. 아이고 죄송해요 여러분. 화면에다가 또 발을 들이밀어가지고 죄송해요. 이게 신었을 때 이렇게 구두 위로 이렇게 삐져 올라온단 말이에요. 진짜 이렇게 발등이 노출 다 된 것도 그런데 이렇게 덧신까지 보이면 진짜 10년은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이런 실수는 절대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게 이 와이드 슬랙스에 깔끔한 스니커즈가 정말 여러분들의 나이를 10년은 어려 보이게 만들어 줄 거예요. 10년 젊어 보이는 코디법 세 번째, 샌들에 스타킹은 절대 신지 마세요. 짠! 자칫 요맘때쯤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이신데요. 여러분 지금 날씨가 애매하잖아요. 스타킹을 벗자니 살짝 춥고 스타킹을 신어야 되는 계절인데 샌들은 신고 싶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샌들에다가 스타킹을 신으시고 이렇게 샌들을 신어요. 에이 누가 그래요 봉자 언니. 안 계실 것 같죠? 지하철 타면 많이 보여요. 연세가 또 지긋하신 분들만 그럴 것 같죠? 아니에요. 젊은 분들도 이렇게 입고 있는 거 종종 보여요. 꼭 얘기해줘야 되겠다 싶었어요. 알고도 그러시진 않을 거 아니야. 모르시니까 그렇게 신는 거지. 그죠? 여러분 이 원피스 이렇게 예쁘게 입으면 뭐합니까? 이 신발에서 지금 다 망했는데 샌들이 신고 싶으시면 스타킹은 꼭 벗어야 돼요 여러분. 그건 또 왜 그래야 돼요 봉자 언니? 아이 또 왜 물어요? 안 예쁘잖아요. 안 예쁘잖아요. 예쁘다 안 예쁘다가 굉장히 주관적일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보편적으로 안 예쁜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매니큐어는 안 하더라도 샌들을 신으실 거면 페디큐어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셀프 네일이 너무 재밌어서 셀프 네일은 하는데 요즘 너무너무 바빠져서 제가 못하고 있는데요. 손은 안 해도 뭐 그런대로 괜찮아요. 그런데 샌들 신으실 때는 페디큐어 해주면은 한 5배는 더 예뻐 보이거든요. 그리고 페디큐어는 이 손처럼 빨리 떨어지지 않아요. 여름에 한 번만 딱 해놓으시면 발톱이 길어서 잘라내는 경우는 있어도 페디큐어가 떨어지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페디큐어는 전문샵 가셔서 10만원 선이면 하실 수 있어요. 여름 내내 내 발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거든요. 단정하고 깔끔해 보입니다. 그냥 한 색깔로 예쁘게 좀 쨍한 색깔로 해놓으면 굉장히 발이 시원해 보이고 예뻐 보여요.
그러니까 여름 샌들에 저는 페디큐어는 꼭 추천을 드리고요. 패션 센스는 올라가고 나이는 10살은 어려 보인다는 거. 그리고 이 스타킹에 이런 slick back도 안 되고요. 이런 open toe도 안 돼요. Open toe도 여기 앞에 이 봉제 마감선과 이 불투명한 이 두꺼운 부분 있죠. 얇은 이 부분은 괜찮은데 이 두꺼우면서 불투명한 이 부분이 안 예쁜 거거든요. 이게 보여서 안 예쁘니까 안 되고요. 그나마 slick back은 이 뒤꿈치 부분이 그렇게 밉지 않으니까 그래도 세 가지 중에는 이 slick back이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스타킹을 신은 것보다 안 신은 게 훨 예뻐요. 10년 젊어 보이는 코디법 네 번째, 여성스러운 상의는 치마보다 바지가 더 예뻐요. 여성스러운 블라우스 이 두 개를 입어볼게요. 여러분들 이런 블라우스 입을 때면 바지를 입어야 돼, 치마를 입어야 돼, 그게 고민이시죠? 짠! 여성스러운 블라우스들이 있죠. 이런 스커트를 입는 것보다 이런 슬랙스를 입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제 주관은 이래요. 저는 중도라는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세상을 살다 보면 중간을 지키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삶의 자세도 항상 모든 일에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이 옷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블라우스 자체가 굉장히 여성스럽죠. 그러면 저는 스커트보다 남성미가 더 있는 슬랙스를 입어주는 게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여성스러운 거에 치우치지 않기 때문이죠. 여자들이 슬랙스를 입게 된 지 불과 한 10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잖아요. 따지고 보면 이 슬랙스가 남성 의복에서 유래된 거잖아요. 그래서 스커트보다는 슬랙스가 남성스럽다고 제가 말을 하는 거고요. 여성스러운 이런 블라우스를 입을 때에는 이런 스커트보다는 어느 정도 중화시켜 줄 수 있는 슬랙스가 저는 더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코디해주면 10년이 더 어려 보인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슬랙스가 훨씬 더 어려 보이고 예뻐 보이지 않나요? 이 블라우스도 굉장히 여성스럽죠. 자수가 돋보이는 정말 여성스러운 블라우스인데요. 이렇게 슬랙스를 입어주는 게 훨씬 더 세련되고 어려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블라우스 코디가 너무 고민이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시지 말고 블랙 와이드 핏 슬랙스랑 입어주는 게 제일 예쁜 것 같거든요. 블랙 와이드 핏 슬랙스는 필수품이라는 거. 여기저기 코디하기에 블랙 와이드 팬츠만큼 편한 게 없어요. 꼭 하나 장만해 놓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여성스러운 예쁜 블라우스에 스커트는 no no, 슬랙스로 코디해보세요. 저는 연세 있으신 분들이 이 셔츠에 청바지 내지는 면 팬츠 입으신 코디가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 눈에만 그런가요? 되게 젊어 보이고 산뜻해 보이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입으신 분들을 보면 정말 젊게 사시고 활력 있게 사시는구나, 그게 느껴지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예쁜 셔츠들을 소장하는 습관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셔츠라는 게 20대가 입어도 예쁘고 60대가 입어도 예쁜 거는 맞는데요. 20대는 뭘 입어도 예쁘다는 거고 50, 60대 정도 되시면 이 셔츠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시면 훨씬 젊어 보이거든요. 진짜 여러분, 이것만은 입지 마세요. 일명 냉장고 티라는 거 있죠. 쭉쭉 늘어나는 폴리스판에 찰랑찰랑 떨어지는 소재 있잖아요. 앞판 전체로 핫피스 확 박아놓은 거 있죠, 여러분. 핫피스가 뭐냐면 큐빅이요, 큐빅. 열과 압력에 의해서 팍 붙여놓은 거거든요. 그런 거를 핫피스라고 하는데 진짜 나이 10살 더 들어 보여요, 여러분. 찰랑찰랑 되다 보니까 몸매 커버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편하고 시원한 맛에 입으시는 것 같아요. 멋스럽지도 않고 예쁘지도 않고 젊어 보이지도 않고 어느 zoning에도 속하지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남성분들은 그거 입으시는 분들을 이해를 못하세요. 좀 피해 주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되도록이면 이 셔츠로 좀 젊음을 표현해 보는 게 어떤가 싶어요. 청바지에 깔끔하게 입으셔도 되고 면바지에 깔끔하게 입어주면 너무 캐주얼해 보이고 예뻐 보이잖아요. 이런 옷차림은 연세가 있으실수록 더 돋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아, 이런 거를 소화하실 수 있는 마인드와 몸이 되시는구나. 꼭 면바지, 청바지 아니더라도 이렇게 슬랙스에 입어도 이쁘고요. 셔츠는 아까 블라우스와 달리 조금 남성스러운 그런 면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스커트와 코디를 해줘도 예쁘답니다. 짠! 저는 이렇게 남성스러운 아이템과 여성스러운 아이템을 같이 믹스 매치 해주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코디가 중화가 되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앙으로 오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코디할 때 밸런스적인 그런 느낌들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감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코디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 감각적인 부분은 앞으로 저 봉자와 함께 계속 계속 공부해 봐요. 여러분, 화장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죠? 요즘 10대, 20대들은 화장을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너무너무 예쁘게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나이 때는 20살 넘어서 화장을 시작해서 정말 그때 화장을 할 줄 몰라서 그때 20대 초반의 사진을 보면 지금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사진만 봤을 때는 화장을 진하게 하면 예쁜 줄 알고 얼마나 그냥 있는 색깔 없는 색깔 얼굴에다가 다 발랐었는지 진짜 그때 사진 보면 왜 이러고 다녔을까, 가끔 그때 제가 이해가 안 갈 때도 있거든요. 물론 이 화장법이라는 것도 시대에 따라서 유행이 굉장히 있어요. 그때는 그런 화장이 좀 유행을 했겠죠.
그렇지만 지금 2023년도 메이크업의 트렌드는 굉장히 내추럴한 화장이거든요. 연예인들도 굉장히 내추럴하게 하고 피부도 웬만하면 투명하게 원래 본인 색깔을 살려주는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저는 색조도 색조지만 아직도 파운데이션으로 피부 화장을 너무 두껍게 하시는 거는 정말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파운데이션 색깔도 안 예쁠 뿐더러 굉장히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요즘은 파운데이션보다는 비비크림을 바른다든지 그냥 쿠션 하나로 해결을 하잖아요. 본연의 피부를 밝게 가꾸시려고 노력하시고 메이크업으로 너무 두껍게 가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화장법은 내추럴하게 해야 훨씬 더 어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립이라든지 아이에 너무 색조를 많이 넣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주얼리를 착용하실 때 세트로 귀걸이, 목걸이, 반지 이렇게 착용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유색 보석들 있죠. 루비나 사파이어나 뭐 토파즈나 오닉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귀에도 꽂고 목에도 꽂고 반지에도 꽂고 심지어 팔에까지 꽂으면 아우 진짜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주얼리들은 딱 그 옷에 맞게 그냥 심플하게 귀걸이 하나 한다든지, 귀걸이가 좀 과하게 들어갔으면 목걸이는 심플하게 저처럼 안 한다든지, 그리고 반지 하나, 시계 하나, 팔찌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지. 이 진주 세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귀걸이도 해주고 목걸이도 해주고 반지까지 세트로 하는 거는 저는 안 예쁜 것 같아요. 목걸이를 할 때는 귀걸이를 빼주시고요. 진주 말고 다른 귀걸이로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고요. 귀걸이를 하셨을 때는 목걸이를 빼주는 게 예쁘고요. 반지는 요 아이들과 조금 멀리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던지 이렇게 하시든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유색 보석들은 2개 이상 같이 하지 말자. 공식적으로 좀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주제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이 저에게 진짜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다 아신다고 생각하기에는 좋아요 숫자가 많이 모자라네요. 아끼시지 말고 한 번만 눌러주시고 가시고요. 저희 봉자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뿅!